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영적인 상태. 계속해서 영적인 상태. 내가 말씀을 듣고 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내가 이해를 한다. 내가 말씀을 붙잡는다. 내가 말씀의 인도를 받는다. 이 이전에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영적인 상태입니다. 내 영적인 상태. 내가 자꾸 뭐가 된다. 되지 않는다. 말씀이 붙잡힌다. 안 붙잡힌다. 말씀 시간마다 졸립다. 나는 말씀 시간마다 막 너무 딴 생각이 많이 난다. 전부 다 뭐가 관련이 있느냐? 영적인 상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내 안에 편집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한데, 자, 우리 예슬이는 뷔페 가면 우동만 먹습니다. 데리고 가기가 싫어요. 그러잖아. 한번 이게 그때 뭐 이렇게 교회 이렇게 가면은 그 돈 내놓고 우동만 한 6그릇, 7그릇 먹는단 말이야. 왜 먹을까? 우동을. 우동을 좋아하는 걸로 편집되어 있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나는 우동 좋아해. 그러니까 가면 우동만 먹어요. 가서 이것저것 먹을 게 많은데 가서 우동만 먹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무엇이 편집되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뷔페집 가서 다 먹어본다고 하는 사람도 물론 저 뒤에 있겠지만, 그러나 가면 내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먹는다 그 말이에요. 왜? 편집되어 있는 그대로 먹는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떠나서 살아오면서 내 안에 편집되어 있는 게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게 복음입니까? 복음이 아닙니까? 하나님 함께 하는 겁니까? 하나님 없는 겁니까? with가 아니라 without이란 말이에요. 그죠? 내 안에 편집되어 있는 게 그게 더 많아요. 자, 그 편집된 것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보고, 그 편집된 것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 편집된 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편집된 것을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영적인 상태입니다. 왜 안 될까? 이 물음표에 대해서 확실히 정말 마침표가 찍혀야 됩니다. 청년의 때에. 특히 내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물음표 아직도 많잖아. 나는 왜 이때마다 왜 그렇지? 나는 이때마다 왜 흔들리지? 나는 이런 상황이 되면 도대체 왜 그렇지? 우리가 말은 할 수 있어요. 복음이다. 뭐 영적인 상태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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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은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람을 만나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내 인생의 물음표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리스도로 마침표가 찍히면 누구를 만나도 복음을 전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저 사람은 저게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의 문제는 저렇게 드러났지만 나도 똑같은 문제가 있다 그 말이에요. 드러난 모습만 다르지 영적인 상태는 똑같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음표 자체가 확실하게 마침표로 찍히면 누구를 만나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영적인 상태입니다. 상태.
우리는 이 영적인 상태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좀 이따가 나옵니다. 자꾸 의심하게 되고 자꾸만 또 우린 가면 써야 되고 탓하게 되고 외부에서 전부 다 찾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영적인 상태, 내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우리가 서론 부분에서 몇 가지 봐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늘 말씀을 듣잖아. 그죠? 말씀을 붙잡잖아. 포럼하잖아. 근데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이 말씀이 태초에 계셨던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말씀이 임하고 말씀이 붙잡히고 내가 말씀에 사로잡힐 때 창세기 1장 1절에 나타났던 창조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이 내 가운데 회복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시간, 말씀 듣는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살아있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활력이 있어가지고 움직인대요. 막 이렇게 움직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는 곳에는 어떤 치유가 일어난다? 영혼 치유, 육신 치유, 마음 치유, 이런 치유의 역사들이 말씀을 받는 그 순간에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있는 거기에서 내가 말씀을 붙잡는다. 내가 일하고 있는 거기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린다. 내가 오늘 뭘 좀 잘못해가지고 막 억지로 막 위에 고참한테 막 혼나고 막 그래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 그 상황, 거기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읊조린다. 굉장한 일이 나한테 일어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세 번째가 요한 1서 1장 1절입니다. 자, 요한 1서 1장 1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이 쓴 거죠. 요한복음 1장 1절과 요한 1서 1장 1절은 굉장히 비슷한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은 어떻다? 그냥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체험하고 만지고 누리는 복음이라 그 말이에요. 실제로 내가 체험하고 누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부터 17절입니다. 여기 한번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부터 17절.
자, 디모데후서 3장 14절 말씀을 한번 보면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우리에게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된 그 틀린 원래 상태, 거기에 붙잡혀 있지 말고 그 잘못된 편집된 그 상태에 붙잡혀 있지 말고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15절 말씀을 보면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기 보니까 어떤 지혜라고 말합니까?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고 말합니다. 지혜. 우리가 보통 지혜라고 말하면 배워서 얻는 지식이나 경험으로 얻는 어떤 것을 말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데요. 배워서 얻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경험하고 체험을 통해서 얻는 게 아니라 이 지혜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인데 이 믿음은 어디 안에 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보면 말씀 가까이 해라. 왜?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니까. 그러면서 16절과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청년의 때에 여러분 세상 말, 세상 소리, 뭐 선배들의 말, 직장 뭐 선배들의 그런 소리, 거기 너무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여러분 안에 잘못 각인돼 가지고 여러분 안에 그렇게 안 받아도 될 온갖 상처, 그것들이 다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누려지고 체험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상하게 내 믿음이 좀 떨어지네, 이상하게 내가 지금 좀 상태가 좀 안 좋네, 그럴 때마다 스스로 점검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종교생활입니다. 종교생활. 내가 지금까지 5대째 신앙생활 했는데, 내가 지금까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렇게 수십 년을 신앙생활 했는데 내 신앙생활은 어떤 거였나 돌아봐야 됩니다. 제대로 제대로 살펴야 됩니다. 종교생활. 종교생활은 하면 할수록 믿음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재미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을 점검해 봐야 되고 여러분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반드시 점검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상태로 있다면 어떨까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죠. 떠나 있는 상태면. 애초에 생명이 없는 상태니까 잘할 수도 없는 거예요. 왜 내 영적인 성장은 안 되지? 나는 구원 받았지, 받았지? 그걸 점검해 봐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 진짜 영적인 상태부터 확실하게 점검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왜냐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의 상태를 알아야 됩니다. 내 영적인 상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영적인 상태는 첫 번째 창세기 3장 3절인데요. 말씀을 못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고 이런 역사를 나에게 일으키고 하나님의 말씀은 체험하고 누리는 건데 말씀을 못 듣습니다. 말씀을 의심합니다. 물음표가 생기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강단을 들어도 물음표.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나가보면 성도들 중에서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실제로 꽤 있습니다. 나는 목사님이 하는 설교는 어려워서 못 듣겠고 부목사님 설교나 전도사님 설교나 어린이 설교를 딱 듣고 있으면 나한테 딱 적당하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난 대놓고 말합니다. 틀렸다고. 틀렸다고. 당신 속고 있다고. 창세기 3장 딱 펴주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못 듣게 하고 나랑 안 맞다, 뭐 수준이 안 맞다, 어렵다, 그렇게 속이는 존재가 바로 사단이다. 속고 있다. 당신의 영적 상태가 그 문제다. 두 번째입니다. 창세기 3장 7절입니다. 이건 뭐냐? 척합니다, 여러분. 척. 말씀이 안 들리잖아. 근데 신앙생활은 계속 해야 되거든. 교회 생활은 계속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척해야 됩니다. 내가 오대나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신앙생활 한 지가 몇십 년인데, 근데 실제로는 말씀이 안 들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척해야 됩니다. 괜찮은 척 해야 되고, 은혜 받은 척 해야 되고, 신앙생활 잘하는 척 해야 되고, 기도하는 척 해야 되고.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 상태다? 영의 눈은 가려져 있고 육신의 눈만 열린 상태. 말씀을 못 들을 때부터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못 누리면 이렇게 살아야 돼요. 척하며 살아야 돼요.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가져다가 막 숨기는 겁니다. 나의 단점, 나의 수치스러움, 나의 부끄러움 막 척하는 거죠. 척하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창세기 3장 12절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책임을 자꾸 전가시켜요. 내 영적인 상태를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내려가는데 책임을 전가합니다. 누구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사람 탓, 환경 탓, 조건 탓, 부모 탓, 교회 탓, 목사님 탓. 책임을 다는 것을 자꾸 전가시킵니다. 창세기 3장 12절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저 열매를 먹었습니다. 자기 영적 상태, 자기 육신 상태, 자기 정신적인 상태, 자기 마음의 상태, 또 우리 집의 경제적 문제, 경제적 상태, 이런 것들을 두고 자꾸만 남 탓하는 거예요. 남 탓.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뭐. 아담은 아내 때문에. 뭐. <laughs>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너희들의 상태. 여기서의 말고 너희 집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말고 너희 학교로 가서, 여기서 말고 너희 일터로 가서, 거기서 영적인 상태. 거기서 강단의 말씀 잘 안 듣기고 안 붙잡히고 의심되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상태 속에서 서론의 이것은 하나도 못 누리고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틀에 갇혀가지고 사단에게 끌려다니고 있는 상태라고 말해요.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상태부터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나는 왜 안 되지가 아니라 문제를 알아야 그 다음에 약을 쓰지. 문제를 모르는데 어떻게 약을 써? 그지? 문제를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를 봤다면 이제는 거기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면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 성육신입니다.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 어떤 그 말씀, 이 말씀이 이게 안 듣기는데 내 영적인 상태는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이게 진짜 너무 안 듣기는데, 듣고 싶어도 난 이게 안 듣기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듣기는데, 그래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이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성육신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현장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하느냐, 복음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냥 적당하게 그리스도 하면 안 되고 진짜 그리스도에 오직 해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완전 집중해야 됩니다. 성육신. 여러분, 그래서 이 성육신 사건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은 너무 쉽고 되어지는 건데 이걸 모르니까 너무 신앙생활이 어려워요. 다 내가 해야 돼. 이거 내가 해야 돼. 내가 이뤄야 돼. 내가 만들어야 돼. 또 부모님들은 그렇게 하래. 그게 맞대. 틀렸다 그 말이에요. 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했잖아요. 이거 진짜 붙잡고 집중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그 약속한 선언이 내게 확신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증표가 예수 그리스도니까. 여러분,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그 실체가 뭐냐? 믿음의 증거가 뭐냐? 나는 뭐 때문에 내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나는 뭐 때문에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그 증거가 뭔데요? 그냥 습관적으로 믿어왔으니까, 엄마가 하라고 하니까, 여기가 더 편하니까. 나는 옛날에 이제 우리 때는 워크맨, <laughs> CDP도 아니고 워크맨, 파나소닉 아나? 그거 나는 보라색. 우리 때는 처음에 마이마이, 그 전에 삼성 있다가 리모컨 없는 거 처음에 리모컨 있는 거 이제 생기고, 리모컨이 화려하면 막 그거 막 자랑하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이제 교동 가가지고 파나소닉 한 개 사가. <laughs> 나는 듣는 게 그때 맨날 찬양, 복음성가. 왜 들었는지 몰라. <laughs> 습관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확실한 이유와 증거, 여러분들은 뭔데요? 왜 여기서 예배 드리는데? 왜 믿음생활, 신앙생활 하는데? 나는 무엇 때문에 내가 믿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믿음의 모든 증표가 뭐냐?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그리스도. 나는 옛날에 이런 응답 받아가지고요. 목사님, 내가 옛날에 기도했더니 이렇게 돼가지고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취업의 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계속 잘 될까 싶어가지고. 아니라 내가 신앙생활하는 유일한 이유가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여기 완전히 올인해야 돼요. 오직이 돼야 돼요. 나는 병 고침 받았다, 내 삶의 기적이 일어났다, 이걸로 신앙생활하면 다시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성공하지 않는다, 좋은 사람 만날 거다, 좋은 직장에 취직할 거다, 그렇게 그런 믿음으로 신앙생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해야 돼요. 내 믿음의 모든 증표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내용, 모든 내용의 증표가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 두 번째입니다. 아, 이 마스크는 이거 오은이 네가 준 거야? 와, 여기 막 땀이 엄청 차네. 와, 이거 막 지금 막 일부러 준 것 같다. <laughs> 자, 그리고 이 믿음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함으로 무엇을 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권세가. 우린 이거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내가 뭐 내 뭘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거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전부 다 내 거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어렵고. 14절 말씀에, 아니죠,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시작. 아멘. 다 아는 말씀이죠, 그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네. 신앙생활 잘 안 된다, 어렵다, 자꾸 믿음 떨어진다, 이것저것 때문에 은혜가 안 된다, 자꾸 내 안에 갈등 생긴, 맞는 말인데 속는 말이에요, 속는 말. 중요한 거는 영적인 상태입니다. 영적인 상태, 영적인 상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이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되어 자, 하나님의 영광은 누구의 영광이라고 말합니까? 여기 보면. 그렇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무엇으로 나타내려고 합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잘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영광, 내가 목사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잘해야 됩니다. 전혀, 전혀 상관없는 말입니다. 일단 내가 성공을 해야 하나님 영광을 받지요. 내가 잘 되고 내가 잘 돼야 하나님 영광 안 가리죠. 목사님 공부를 잘해서 내가 잘 돼야 하나님 영광 안 가리는 거지요. 그러면서 뒤에는 지금은 내가 공부하겠습니다. 지금은 내가 그래서 일하겠습니다. 지금은 내가 열심히 내가 사람 만나가 좋은 사람 만나 결혼하겠습니다. 전부 다 뒤에는 뭐냐? 나입니다. 나. 전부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피조물인 우리 때문에 드러나고 우리 때문에 가려지고 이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영향을 조금 더 받지 않습니다. 착각하면 안 되죠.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와 상관없이 당신 스스로가 원하실 때 원하시는 장소에서 드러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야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자리에 내가 있어야지. 그 장소가 어딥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곳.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맞으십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clears throat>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자리에 있어야죠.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서 아멘하는 자리에 있어야죠. 어느 곳에 있든지, 거기가 교회든, 거기가 내가 문제를 당하는 곳이든, 내가 어려움이 있는 곳이든, 갈등이 있는 곳이든, 거기서 이 말씀 붙잡고 아멘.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그 자리에 있어야지. 그렇죠? 여러분 청년의 때부터 거기 있어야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셨고 영접할 수 있는 그 은혜도 하나님이 주셨고 권세도 주셨고 하나님의 영광 나와는 하나도 상관없이 그 말씀 아멘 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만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가 할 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다 놓고 말씀 따라가세요. 지금 내가 진짜 해야 되는 건 뭐냐? 말씀 듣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 믿는 겁니다. 그 말씀 붙잡는 겁니다. 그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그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상은 자꾸 가르칩니다. 자꾸 나한테 힘을 주라고 가르칩니다. 네 인생 네가 성공하기 위해서 자꾸 네가 힘 줘. 네가 힘 줘 가르칩니다. 근데 아니에요. 힘 빼는 거예요. 힘 빼는 거예요. 야구 선수들 야구 칠 때 빠따 가지고 막 꽉 짚고 치면 몸살 나잖아요. 막 치가 다 떨리잖아요. 조금 느슨하게 좀 잘 잡고 이렇게 쳐야지 힘 꽉 주고 치면 온몸에 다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간다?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 성령의 인도 받는 거예요. 청년의 때부터 이걸 연습해야 됩니다. 왜 안 되냐? 내 영적인 상태. 날마다 날마다 그 부분을 확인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부터 정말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말씀에 인도받는 예배가 정말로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고 나를 회복시키는 복된 시간표가 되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